한국전자투표 코스콤. 주주총회 준비가 막막한가요? 주주총회 일정이 겹쳐서 곤란한가요? 시간은 물론 비용까지 아껴줘야 요즘 주주총회. 코스콤과 한국전자투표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든 블록체인 전자주총은 주주와 발행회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DID와 블록체인을 활용한 전자주총, 주주총회 등록 방법과 결과조회, 그리고 실제 주주들이 전자주총을 통해 의결권을 행사하는 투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주주 의결권 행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전자주총 앱 메인 화면에서 우측 하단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공인인증서 인증을 통해 로그인해줍니다. 간편 로그인 후 나의 주주총회 목록에서 전자투표를 클릭한 후 의안별로 불통일 여부 및 투표를 진행합니다. 투표 후에는 전자의결권 행사를 클릭하면 이니셜 앱을 실행하여 주주증명서 발급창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르고 개인정보 확인 후 DID 주주증명서를 저장합니다. 저장한 DID 주주증명서를 제출하면 전자서명과 의결권 행사가 완료됩니다. 그렇다면 전자주총은 어떻게 등록할까요? 보통 주총 업무 처리는 주총 등록, 전자투표 시작, 현장투표 준비, 주총 결과 등록 순으로 진행됩니다. 사전에 전자주총 서비스 신청 시 등록해둔 법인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한 후 상단 메뉴바에 있는 주주총회 등록을 클릭합니다. 주주총회 일자, 주주총회 구분, 주소 등 세부 내용을 순차적으로 입력합니다. 이때 전자위임장 선택 시 전자위임장 상세 내역도 함께 입력해줍니다. 주주총회 내용을 빠짐없이 입력했다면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의안 유형에 따라 선택해 주어야 하는데요. 의안은 세 가지 타입에 맞게 의안을 등록합니다. 찬성, 반대 가장 기본적인 투표 방식인 기본 의안, 이사 선임 시에만 할 수 있는 집중투표, 하나의 의안에서 두 가지 이상의 투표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분리의안. 의안 등록을 마친 후 주주명부를 입력하여 주주명부를 등록해줍니다. 주주명부 등록까지 마쳤다면 가장 중요한 의결권 행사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특별 이해관계자나 상황에 따라 개별적으로 의결권 행사 제한이 필요한 경우 위와 같이 의결권 행사 제한 등록 탭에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주주명, 제한 사유, 적용 안건 등을 기입하여 의결권 행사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앞에서 등록한 투표권자 명부를 꼼꼼히 확인한 후 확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때 투표권자 명부에서 주주별 상세 정보 조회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법인 공인인증서로 최종 서명까지 마치면 전자주총 등록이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이렇게 사전 전자투표가 완료되었다면 본격적으로 현장 주주총회 준비를 해야겠죠? 전자투표 행사 내역과 전자위임장을 출력하면 현장 주주총회에서 더 간편하게 의결권을 취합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주주총회가 끝났다면 주주총회의 결과를 등록해볼까요? 공인인증서 로그인 후 최근 주주총회 목록에서 주주총회 결과 등록을 클릭해줍니다. 결과 등록 화면이 뜨면 자세한 주주총회 결과를 입력해줍니다. 이때 현장 투표 결과 등록인지 전체 결과 등록인지 꼭 유의하여 체크해야 합니다. 발행회사 담당자가 주주총회 결과 등록을 완료하면 주주총회 목록에서 주주총회 결과조회 클릭 시 최근 진행한 주주총회 관련 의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DID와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블록체인 전자주총. 블록체인 전자주총은 한국전자투표와 코스콤이 함께합니다.